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홍보팀입니다. 저희가 벌써 홍보팀의 뉴미디어 팀원이 총 네 명이 됐어요. 그래서 저희는 이제 평소에 쇼핑에 대한 이야기도 엄청 많이 하거든요. 근데 그 대화들이 생각보다 재밌는 거예요. 그래서 취향 다른 이십 대 여자 네 명의 wishlist를 뒤져보는 콘텐츠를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첫 번째 콘텐츠로는 저희 뭐 볼 거죠?
저희 신발을 각자 갖고 싶은 신발 세 가지씩 가져왔는데요.
저희와 비슷한 취향을 가지신 분도 있으실 거고, 그리고 보면서 엥 저런 걸 산다고 하는 부분도 있을 거예요. 그런 조언 같은 것들도 댓글에 달아주셔도 좋고, 우선 그러면 저희의 wishlist를 하나씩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 저는요, 좀 베이직한 올블랙 신발로만 가져왔는데요. 첫 번째는 저희 또 회사의 자랑, 저희 또 회사의 기둥, 리복. <laughs> 리복으로 가져왔는데 이게 제가 광고가 아니라 제가 <laughs> 그게 아닌데 이게 보터라는 해외 브랜드랑 콜라보를 해서 파리 패션위크에서 먼저 공개가 됐다가, 근데 이게 예쁜 게 뭔가 축구화 같으면서도 그 얄쌍하면서도 그 리복의 그 혀가 이렇게 길면서도 그 디테일 잃지 않으면서도 <laughs> 로지는
아니 광고 같은 콘텐츠 안 하기로 했잖아. 근데 왜 냅다 자사 제품을 첫 번째로 하면 어떡해? 어. <laughs> 근데 되게 독특하게 생겼어요.
그죠? 이 끈도 되게 그니까요.
음. 이 끈 뭐예요?
뭔가 특이해서 저는 자꾸 눈에 밟히더라고요, 이게.
음, 근데 진짜 신으면은 약간 길에 나랑 똑같은 신발 절대 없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긴 하다.
음. 근데 가격도 조금 있어요.
아, 가격도 흔하지 않네요.
가격은 하지 않아요. 네네.
<laughs> 이거 근데 이제 콜라보한 상품이고 한정이라서 가격 이 정도 되는 거죠?
그런 것 같아요.
근데 이거 매치하기 어려워 보이는데 어떻게 매치하려고요?
어려운 참 좋은 질문인데요.
<laughs> 생각 안 해봤죠?
<laughs> 네, 우선은 그쵸, 그쵸.
<laughs> 그냥 신발이 예쁜 것만 봤죠?
또 올블랙이 여기저기 휘뚜루마뚜루 신기 좋잖아요.
근데 저도 작년 겨울에 리복에서 나온 올검 신발 산 게 있거든요.
오.
아무데나 휘뚜루마뚜루 잘 신기는 했어요.
음. 그 다음에는 나이키 브이투케이 런 올블랙이에요, 이것도.
오, 이거 흰색은 되게 유행템 같은데 검은색은 처음 본다.
제가 지금 신고 있어요.
맞아요. 흰색 저거 실버랑 같이 해가지고 저것도 인기가 많은데 이게 발볼을 딱 잡아준대요.
오, 발볼 안 조일 것 같이 생겼는데.
그죠. 근데 그래서 size up을 해야 되는데 거기다가 여기 뒤축도 되게 크고 해서 발이 좀 커 보인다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예쁘잖아요.
유광이랑 무광이 섞여 있어. 그래서 좀 블랙인데 덜 심심해요.
맞아요. 보는 눈 있으시다.
음.
<laughs>
<laughs> 남자가 신어도 예쁠 것 같다, 검은색.
어.
검정 양말을 신어도 예쁠 것 같고 요즘 시스루 삭스 유행해서 시스루 삭스에 신어도 예쁠 것 같다.
음. 괜찮다. 세 번째는 또 나이키인데요.
네.
얘는 목구예요.
근데 왜 보여주는 거예요?
<laughs> 그냥 제 위시.
<laughs> 발바닥에 못 박힌 것 같은데요?
<laughs> 심한 말을. 얘는 좀 위에가 쭉 올라가 있어서 구두 같기도 해요.
음.
어떻게 보면. 지금 이렇게 보면 되게 못생겨 보이는데 신은 걸, <laughs> 신은 걸 보니까 어떤 분이 어떻게 신었냐면 나일론 소재 스커트에다가 검정색 반 knee socks 같은 거 신고 이걸 신었는데 어머 예쁜 거예요.
진짜 못생겼어요. <laughs> 네. 음.
근데 어차피 못 구해서 그냥 뭐 왜 못 구냐고요?
이거 왜 못 구해요?
인기가 많아서.
네, 아무도 안 샀을 것 같은데. <laughs> 아, 왜냐면 진짜 내 취향 아니거든. 되게 투박하고 심지어 밑깔창에 빨간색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나대하다고 느껴져.
이렇게 또 취향이 갈리네요.
<laughs> 어, 그냥 투박하고, 어, 그냥 투박해.
시존 좀 해주세요.
<laughs> 아, 저는 존중하죠. 막 이렇게 소연님의 세 가지 신발을 봤는데, 근데 검정색 신발만 세 개를 가져왔네요.
이렇게. 네, 맞아요. 올검 신발이 그러니까 이쁜 걸 찾기가 힘든데 포멀하게 신을 수 있으면서도 발도 편하면서도 여기저기 신을 수 있어가지고.
음. 근데 올검 신발은 진짜 하나쯤 있으면 휘뚜루마뚜루 잘 신는 신발이긴 해서 뭐 신고 오시면 일단 뭐가 되든 예쁘다고는 해드릴게요.
음. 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
여러분, 올검 신발 좋은 거 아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. 네, 그러면은 현희님 거 보러
네, 그럼 다음으로 제 wishlist를 한번 보기로 합시다. 여름 신발을 보고 있어요. 우선 제가 제일 갖고 싶었던 건 뭐냐면 아디다스에서 나온 웨일즈보너 삼바 실버 메탈릭이라는 신발이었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가격이 아주 양심이 날아갔어요.
가격이. 음.
육십팔만 구천 원. 이걸 사느니 해외여행을 가는 게 낫겠다 싶은 그런 가격이고요. 근데 예쁘기는 진짜 예뻐요. 실버 소재도 되게 진짜 얘 자체가 좀 반딱반딱하게 빛나는 그런 실버 소재고 옆면에 레이스 디테일이 들어가서 되게 예쁘거든요.
음.
그리고 위에서 봐도 혀가 있어서 예뻐요. 근데 이건 어차피 못 사기 때문에 제가 대체품을 좀 알아본 게 있습니다. 이제 오니츠카 타이거에서 나온 멕시코 육십육 퓨어 실버 블랙인데요.
음.
옆에 라인 검정색인 거 말고 흰색인 거 많이 신으시더라고요. 근데 뭔가 흰색인 거는 그냥 너무 신발이 밝아. 다른 옷들하고 매치가 안 되고 신발만 보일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옆면 라인이 검정색인 애가 조금 더 저는 잘 신어질 것 같았다. 근데 살지는 모르겠어.
왜요?
저는 체형상 이런 얄쌍한 신발들이 그렇게 잘 어울리는 체형은 아니에요. 사람마다 이제 뭐 다리 모양이나 이런 거에 따라 좀 다른데.
음. 근데 은근 그냥 긴 바지에 입어도 되게 잘 어울려요.
음.
도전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
네, 일본 가서 사올게요.
네.
그 다음으로는 이제 좀 트렌디한 걸 갖고 왔어.
너무 예쁘다.
지금 올해 트렌드 중에 mesh flat shoes가 되게 유행이에요.
음.
검정색보다는 되게 이 흰색 플랫 슈즈에 꽂힌 거예요.
음, 너무 예뻐.
왜냐면 저는 심플한데 약간 feminine한 느낌이 있는 옷이나 신발을 되게 좋아하는데 얘 보시면 앞코가 진짜 뾰족해요. 모델이 이거를 하얀색 시스루 삭스에다가 매치를 해서 신었는데 물론 나의 다리와 모델의 다리는 다르지만 이 컷이 너무 예쁜 거예요.
진짜.
저는 사실 약간 시스루 유행하는 거에 대해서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약간 부끄러워.
음, 저도 약간 뭔지 알아요.
<laughs> 약간 민망한데 이 신발이 뭔가 그 비침의 정도가 굉장히 적당하고 그리고 또 이 흰색 메쉬 슈즈는 흔하지가 않고 그리고 심지어 내가 좋아하는 뾰족코다.
음. 진짜.
근데 사실 이거 무조건 유행 타는데 가격이 이십칠만 삼천 원이야.
음. 제가 이 검정색 메쉬 샌들이 있거든요. 자라에서 산 거. 근데 그거 그냥 스타킹 신는 것 같아요. 맨발로 신으면. 흰색은 또 이거 비침 정도도 괜찮고 사세요.
그리고 이거 뭔가 반짝거리는 양말 글리터 삭스에다가 신으면 좀 너무 예쁠 것 같아.
아, 음.
제가 마지막 신발 볼게요. 여기 제가 진짜 좋아하는데 아직 하나도 사지 않은 브랜드입니다. <laughs> 로르니라는 수제화 브랜드고요.
음.
되게 여성스럽고 feminine한 신발들을 많이 파는데 여기 좋은 게 뭐냐면 이제 신발의 기본 디자인이 있고 뭐 굽의 높이, 굽의 모양, 재질 이런 것들을 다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. 저는 이제 여름에는 원피스 하나 가볍게 입고 플랫한 샌들 신는 게 진짜 멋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너무 음.
근데 이 카멜 컬러가 너무 진짜 여름에 딱 갖고 있으면 휘뚜루마뚜루 잘 신을 것 같은 컬러인 거야.
아니, 이 위에 이 끈 이렇게 리본으로 된 게 너무 특이하고 예뻐요.
음.
근데 얘도 가격이?
음. 가격이 이십칠만 사천 원이다.
아이고야.
그리고 심지어 이 브랜드는 항상 주문창이 열려있지 않아요. 자기들이 주문을 받는 시기가 있는데 그때 주문을 해놓고 이제 한 이 주 정도를 기다려야 배송이 옵니다.
음.
지금 당장 열어주지 않으면 전 안 살 거예요. <laughs> 그러면 이제 저희는 사실 그나마 이제 넷 중에 언니 라인인데 우리 이제 인턴 동생분들도 준비를 해온 신발이 세 개씩 있다고 하니까 봅시다.
그림에 뭐가 되게 많은데 지금?
첫 번째 신발은 나이키 코르테즈 한글날 에디션인데요.
음.
제가 갈색을 진짜 좋아해요. 그래서 옷도 갈색 옷이 진짜 많은데 신발이 갈색 신발이 제가 없어요. 딱 갖고 싶을 때 찾아보니까 제 사이즈 다 품절이고 크림에서 두 배 가격으로 파는 거예요. 발매가 두 배 가격으로.
음.
근데 지금 여름이 되니까 사람들이 갈색에 대한 니즈가 많이 떨어졌나 봐요. 그래서 다시 살 수 있을 가격이 된 것 같아서 거의 네.
근데 이게 왜 한글날...
키링이라고 해야 되나? 그것도 뒤에 달려있고 이 뒷굽에 나이키라고 한글로 써있어요.
아, 오.
영어로 안 써있고.
이거 전에 나한테 보여줬는데 자랑하던 신발 아직도 사바구니 있는 거야?
어, 맞아요, 맞아요. 그냥 이 갈색깔 스웨이드에 하얀 색깔로 스티치가 들어가 있는 게 너무 귀엽고 평소에 제가 입는 옷에 잘 매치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요새 또 뉴진스가 뮤비에 코르테즈 신고 나와가지고 사게 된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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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사면 될 것 같아요. 네, 그럼 머리부터 발끝까지 갈색인 거예요?
나무인 거죠.
두 번째 운동화는 아식스의 조그백 시트락 블랙 색깔인데요. 제가 또 퍼스널 컬러가 갈색이면 세컨는 카키색이에요. 근데 이 신발이 또 마침 블랙이랑 카키의 조화가 아주 예쁜, 아니 이 신발이 진짜 매력적인 게 아식스 로고가 그 앞코에 달려있어요.
음. 무난해요. 음.
그래서 위에서 봤을 때 되게 예뻐요.
음.
내가 봤을 때 예쁜 신발이다. 색깔도 예쁘잖아요? 카키 색깔.
네, 좀 무난해요.
무난하지 않아요. 이런 신발 있으세요?
아니, 싸우지 말아요.
다음 신발. 이 신발은 마음에 안 든다고 할 수가 없어.
맞아. 이거는 작년에 제 위시템이었어요.
음. 세 번째 신발은 키인에서 나온 뉴포트.
음, 리포트.
뉴포트 샌들인데 색깔이 엄청 다양해요. 근데 저는 그중에서 베이지 색깔이 눈에 띄어가지고 갖고 싶더라고요.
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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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소연님이 또 오늘 회색 신고 오셔가지고 <laughs> 보니까 또 너무 귀여운 거예요. 저기 양말이 보이는 게.
음, 맞아, 맞아, 맞아. 바지에도 어울리고 치마랑도 입기 좋은 것 같고.
맞아. 음, 앞코가 이렇게 동글동글한 신발이 좋더라고.
저도요.
드디어 공감을 해주세요. <laughs> 윤희님 wishlist 한번 보여주세요.
제 wishlist는요. 첫 번째는 바로 이 락피쉬 신발인데요.
어, 좀 무난한데? 너무 하얀데? 다른 색깔 없어요?
다른 색깔도 있어요.
근데 실버도 있다.
뭔가 실버 신발이 좀 튀는 느낌?
근데 윤희님 여쿨라면 실버 잘 어울리는 거 아니에요?
왜 강매해? <laughs> 아, 얼굴에 갖다 있지도 않은데.
좀 메리제인 유행하잖아요.
그쵸, 그쵸.
근데 이게 스트랩이 두 개여가지고 좀 흔하지 않고 예쁜 것 같은?
음. 윤희님 락피쉬 신발 이미 하나 있잖아요.
맞아요. 그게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귀엽죠?
또 살 거예요? 오! 색깔 있는 양말이랑 신으니까 예쁘다. 음.
이 신고.
신고 했네. 아, 신발이 무난하니까 신고 하기 진짜 좋겠다.
음, 맞아요, 맞아요.
자꾸 무난한 하다는 말을
아니에요, 아니에요. 근데 무난, 신고 하기 진짜 좋은 신발인 것 같아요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저는 무난한 신발을 좋아해요.
음, 음. 근데 아까는 나한테 아, 괜찮다는 말이었어요?
괜찮다는 의미였죠. 네.
어, 오케이, 오케이.
근데 아직 안 사고 있는 이유는 바지는 또 와이드 팬츠 있거든요.
음.
거기에 좀 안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.
음, 신발 좀 조그마니까.
음, 두 번째는 아식스 키커 헤븐 콜라보입니다.
오, 아까 거랑 비슷하게 생겼는데요, 모양이?
맞아요. 색 색깔이 너무 예쁘고요.
음, 예쁘다.
이 회색, 배색 들어간 것도 예쁘고 얘가 딱 보여준 것처럼 여기도 아식스 있어요.
그러네, 그러네. 위에서 봤을 때 예쁜 신발.
음, 위에서 봤을 때 예쁜 신발.
음.
이게 흔하지 않게 또 별 퀼팅도 들어가 있고
음, 진짜 특이하다.
무난한 게 좋다며요.
<laughs> 가끔은 튀는 신발도 필요하다. 이게 갖고 싶은데 너무 비싸요.
얼마인가요?
지금 제 사이즈로 사려면 육십만 원.
육십만 원.
미쳤다.
<laughs> 이게 제 두 번째 위시템입니다.
다음은요?
다음은요, 점점 가격이 오르는데요.
아, 그래요?
더 오를 게 남았어.
<laughs> 살로몬 샌디 리앙 콜라보 신발인데요.
음. 음.
작년에 나와서 좀 핫했던 건데 지금 봐도 예쁘더라고요.
이상하게 생겼는데?
<laughs> 제가 요즘 그냥 운동화가 예뻐 보이는 게 없어요.
그래서 자꾸 이렇게 민자 신발을 가져오는구나.
자꾸 이상한 <laughs> 모양 신발 가져오는 거예요. 일단은 여기도 메쉬 소재예요. 그래서 얘도 귀여운 양말 신고 신으면 예뻐가지고.
그러네. 하지만 나라면 안 살 것 같은데?
왜요?
난해해요.
<laughs>
<laughs> 양말 신는 것 같아. 그리고 이 가격 주고 살 건 아닌 듯.
음, 그럴 수 있어. 사월 이십칠일에 구십구만 오천 원에 거래가 됐어요.
음.
누가 진짜 참을 수 없어서 샀나 보다.
그런가 봐.
음, 저는 잘 참고 있습니다.
음, 잘 참고 계신 것 같네요. 저는 윤희님 위시 중에 제일 첫 번째 거?
네. 락피씨?
락피씨 거 정도는?
네, 그게 제일 합리적이긴 해요.
음. 이렇게 저희 패션회사 직원들 네 명의 wishlist를 모두 알아봤는데요. 요새 신발들이 가격들이 진짜 비싸고 천차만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신발에 얼마까지 쓸 수 있는지 댓글로 다양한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맞아요.
나랑 놀자.